그거 아세요? City of Los Angeles에서는 천구백칠십팔 년 시월 이전에 지어진 multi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LA Rent Control에 들어가서 LA Housing Department에 일 년에 한 번씩 등록하고 등록비를 내야 합니다. 이제는 LA Rent Control에 들어가는 건물뿐만 아니라 모든 residential rental property는 LA Housing Department에 등록하셔야 합니다. Single family house, townhouse, 콘도, 십오 년 이전에 지어진 새 건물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LA Rent Control에는 안 들어가지만 그래도 LA Housing Department에 등록을 하고 이렇게 생긴 Registration Certificate이 있어야 합법적으로 렌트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브렌트우드에 있는 한 달에 만 불을 받는 single family house라도 이젠 LA Housing Department에 등록하셔야 해요. 이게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새로 시행된 법안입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? Single family house는 rent control에 안 들어가니까 이때까지 LA Housing에 등록을 안 하고 있다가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새로 바뀐 법안을 모르고 계속 등록을 안 하시게 되면 거기에 대한 페널티도 있고요. 혹시 tenant가 렌트를 안 내기 시작해서 eviction을 진행하고 싶으셔도 LA Housing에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집이라면 퇴거 재판에서 질 수도 있습니다. 잘못은 렌트를 몇 달 동안 안 낸 tenant가 했지만 퇴거 재판에서는 집을 LA Housing에 등록을 하지 않은 집주인이 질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. Rental property 투자하시기 전에 전문가 저랑 꼭 상담하시길 바래요.